버뮤다 삼각지대 수백 명이 흔적 없이 증발했다. 지구상에 존재하는 미스터리 중 가장 많은 생명이 사라진 장소가 바로 버뮤다 삼각지대일 겁니다. 미국 플로리다, 푸에르토리코, 버뮤다를 잇는 이 삼각구역. 수십 대의 비행기, 수백 척의 선박, 그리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저 사라졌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훈련 중이던 미 해군 비행기 오 대가 우린 방향을 잃었어. 모든 게 이상해 라는 마지막 교신을 남기고 증발. 구조하러 간 비행기도 똑같이 실종. 그 이후로도 정규 항로를 지나던 민항기, 항해 도중 교신이 끊긴 화물선, 레이더에도 안 잡히고 잔해도 남지 않았습니다. 대체 이 삼각지대 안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? 과학자들은 자기장, 메탄가스 폭발, 혹은 차원 이동까지